안녕하세요. 혜원장애인종합복지관 탑에서 해피카페 출연자입니다. 코로나 십구의 상황속에서 가수 지지고 힘들고 많지 하영으로 이해를 많이 답답하시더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해 코로나 십구의 영향으로 부산에 나올 수가 없고 가정에서만 지내야 하니 솔직히 너무 답답했습니다. 카페 너무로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활동적인 저희를 거꾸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이 진정으로 생각하고 여러 가지 생각으로 저의 취미의 생활을 종이접기와 시래기 하면서 하루 시작하였고 혼자서 요리와 운동, 음악이지 티비 신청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이런 거고 잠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 첫 달이 지나 주로 집에만 있지 생활에 매일 답답해서 하루 나빠했습니다. 힘들어 한 거 보고 매번 방문을 해주시지 손님들 답답함 이야기하고 커피카페에 나가서 일하고 싶다고 단정하게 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런 저의 단정함이 희망이 되고 해피카페에서 답답함이 해고해 보출직으로 기회를 주었습니다. 저희는 카페에서 일하기 위해 커피를 만드는 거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이름을 활용하여 커피에 대한 정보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해피, 해피카페에서 꼭 희망을 대박이 해보고 싶다고 전심하였고 손님들과 이야기 한 주에 네 가지 개발하여 출시하였습니다. 실제 조정지 카페에서 뜨거운 거를 반드시 일이 찾고 나고 도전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해 카페에서 일하는 거에 보람을 낄 수 있었습니다. 손님이랑 둘이서 일도 하고 최대 저희 카페 너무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거고 그거였습니다. 제가 용인함이 또해서 도전으로 극복하고 성공함이 어쩌고 그 힘들이 시시해서 꼭 희망이 나에게 와서 말하지 시키는 날이 오길 기다려봅니다. 그때까지 탈북기자 선생님들과 다른, 다른 장애인들 당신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